오늘 색 괜찮죠? 딱 말했던 거 색이네.
의상 블랙 써있.
잠깐만요. 응. 야, 동네 의상집 어디 알아봐. 오늘 스킨스토커즈인데 이거 아니에요? 블랙이라고 적혀있는데 딱 보니까 블랙 적혀있어. 아우, 우리 작가님한테 미안해 죽겠네. 도착 시간 삼십팔 분이야 곧. 안돼, 아, 아, 저도 못 껴줘요. 여기다. 맞아?
안 맞을 것 같아. 블랙, 이게 블랙.
블랙. 예, 여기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어르신. 네. 네, 감사합니다. 어? 어? 하나만 또 좌회전하는 걸로 빠져줘. 그렇지, 나이스! 죄송합니다. 제 불찰입니다. 다시 안 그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작가님, 죄송해요. 다 입었지. 엄마.